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아, 좀 느리네.
뭐야, 패스.
적배
저배 2층 스나 있는 것 같은데.
나 삥,
우물 나온 거 조심.
나 삥, 계속
벙커 양. 벙커.
큰한.
벙커 다 잡았다.
아, 삥.
언덕 하나, 언덕 하나.
기둥, 기둥.
기둥 중간.
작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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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적. 혜인님 나와도 돼.
내 안이 개피, 내 안이 개피.
큰한, 큰한, 큰한. 큰한 핑 두 개. 큰한 핑 두 개.
나와도 돼, 나와도 돼. 혜인님.
<laughs>
좆됐다, 그냥.
지가
내 거야.
작적이
먹겠다는 강한 의지네.
나 살중? <clears throat>
언덕 스나.
내가 왜 싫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너 나 얼마 안 만났잖아.
십자.
꼬나 같은데. 아니.
얘 양념이야, 십자구. 작적이 있었어. 왔다, 작적에 있다, 작적에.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내가 먹겠다는 강한 의지. <laughs>
<laughs>
얘 중접배 나온 바로.
공격배 폭 다 터졌어.
형, 얘네 클라 호핑이에요.
크나핑 하나. 크나핑 둘.
나삐.
아, 나 2층에, 아, 나 2층 못 탔어. 2층 못 탔어.
누가 나 존나 때리네.
중단 조심해. 중단 조심.
언더빙 하나.
와, 아깝다.
벙커빙 하나.
중단 개피. 중단, 아, 우물 나왔다. 2층, 2층, 2층.
2층, 2층, 2층.
2층 개피. 2층 개피, 2층 개피.
뭐야, 우물.
자, 아카시아 이분 염소 불림일 거라, 아마. 애기 쓰는 게 염소 불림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나 걸렸다.
기둥.
삥 하나.
아이고, 쏘리, 쏘리, 쏘리.
내 빠져.
얘네 갑바 핑크까지 와요.
나 빠져, 빠져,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내 핑이 있음.
그냥. 나도 빙 있음.
얘네 호핑 까고 들어오는 거라서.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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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 2층 빙 까고 우물 빙 까고 들어와.
우물핑 하나. 내 우물핑 하나.
2층 한짝.
2층 빙 하나.
우리 작돌. 중울배 조심, 중울배.
우물 빙 하나.
작설해도 되나?
2층 하나, 2층.
네.
후루배 있습니다.
설대. 어씨.
뭐야.
야, 우물. 2층이랑 우물. 2층이랑 우물.
나 울베 먹음.
중적배, 중적배 하나.
2층이랑 우물.
나 울베. 나 울베 따.
2층 내아니?
2층 작쪽 있어.
2층 스나.
아, 씨.
단층이랑 2층.
아, 다.
우물 둘. 못 간다. 폭. 빙 하나, 빙 두 개.
야, 삥 있어? 어, 안 먹었다. 아, 안 먹었는데, 씨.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아깝다. 아, 그럼 나도 작으로 돌걸.
나갈게요.
연막 하나.
어디 이건 진짜 내가 삥 먹는 거네.
하나 삥 하나, 하나 삥 둘.
기둥스나.
하나 삥 두 개.
이렇게 삥 하나.
나 2층, 나 2층.
와씨, 대패 들고 오노. 이미.
여기 삥 하나.
하나 삥 하나, 하나에 삥 둘.
아이씨, 큰 삥 먹었어. 기둥 바로 나왔다.
아니, 이거 중에 너무 많아, 우리.
하나 삥 둘. 우물 나온 것 같은데? 나 삥. 우물 잡았다, 우물 잡았다.
우물 컷.
길빙 하나.
기둥 둘. 중단 둘, 중단 둘.
길빙 하나 더. 큰한.
작살.
난이 양념, 난이 양념.
작살.
큰한.
울베 반이래, 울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뭐, 어이씨, 뒤치기 왔다. 바로 왔다.
아씨. 십자군 양념.
상훈이 형 빼세요, 빼세요.
우물 둘.
빼야돼, 상훈이 형. 안 돼.
야, 작게로 세 간다.
셋이야?
에, 저 배로 하나 간다. 저 배로 하나. 작게로 둘 갖고.
해체 모니는 안 돼.
야, 폭 간다, 폭 간다.
나이스.
아, 필인데, 씨.
나이샷.
나이스, 나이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영킬님들 화이팅.
살아있는 것만으로.
이거 뛰시면 제가 길빙 치고 그 기둥에 폭 갈게요.
예.
예, 예.
중나감.
이거 좀 늦네.
제가 길빙 치면서.
길빙 하나, 예, 길빙 둘.
와, 내가 포포터 까네.
기둥에 폭 3개 깔아요. 우물 나온 거 조심. 이거, 뭐야.
아,
큰한 빙 하나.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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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나 삥 먹었는데 계속.
2층에 센스 있는 남자 잡았다.
오모 뛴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단층 중위층 중위층 중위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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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 잡았어, 2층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안 깐 사람 중적배로 길게 빙 좀.
제가 갈게, 제가.
적배 2층 스나임.
나 작사라 감.
삥 두 개.
빙 두 개. 저때로 빙 두 개 까놨어.
와, 올배삥.
적배 삥 하나, 적배 삥 둘. 와, 자, 왔다, 자, 왔다, 자, 왔다.
왔다, 짝적배. 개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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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작게 어시.
나이스. 작적 조심해. 작적 조심.
작적.
작적 왔다, 작적, 작적.
작적도 어시. 아, 이거 좀 끌고 가줘야 되는데.
나 작 모니, 작적 모니.
중적스나, 중적스나.
작적이 일단 애매하게 보여서. 난이 있었음.
중적스나. 패스.
야, 그거 양일 거야.
아씨.
와, 중둘.
대각빙 하나. 길게 대각빙 하나.
대앞에 하다.
중적빙 하나.
대앞에 하다.
아직 우물 들어온 건 없어.
중적빙 하나 더.
이제 우물 들어온다. 우물로 빙. 우물로 빙. 이제 들어와. 빙 먹었으나.
저기 공 나온 것 같은데.
잡았다. 들어온 거 하나 잡았다.
아, 빙.
나 계속 빙, 계속 빙.
작게야.
각박, 각박, 각박.
각박 양념. 후진만 함 양념. 후진만 함 양념. 2층, 2층, 2층. 2층도 있는데 이거?
약이 하나 있다는데?
자굴 배주시. 2층, 2층, 2층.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 지하로 갈게 그냥. 작차, 작차, 작차. 나 바로 해체.
못 간다. 스나.
어, 있다.
어, 뭐야, 작설대.
어, 저 깊은데? 양.
나이스. 나이스.
원일이 형 오셨어요? 돈빵해야 재밌는 매운디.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연막 하나. 길게, 길게 대각빙 하나.
대앞에 하다.
오케이.
중적빙.
갑박빙 하나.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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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클라 작업 약하다. 클라 작업 약해.
와, 큰한 삥.
자기란데? 2층 잡았나?
아, 지하 뭐야?
아, 중, 딱.
아니, 우리 창 누가 보고 있었지?
내가 큰 우물, 우물, 우물 봐. 우물 봐.
2층.
큰 안 가야겠다.
기둥 하나. 기둥, 기둥, 기둥.
아, 네, 형거 못 봤어요, 타자를.
기둥. 아, is 양념. My name is 양념. 기둥 쓰나, 기둥 쓰나.
아, 스나만 노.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형, 지하 이거 무조건 하나 오거든요? 그럼 제가 작게 바운드 핑 까고 작게 올라갈게요.
아니, 석구형하고 상훈이 형 계속 그냥 지하 미세요, 두 분이서.
이거 왜 안 없어지노?
딴 거 하지 말고.
이거 왜 안 없어지노? 아.
중 나왔다.
대각빙 하나.
중단거 컷.
커, 커, 커. 갑박빙 하나.
대각빙 하나 더.
우물 조심, 우물 조심.
응.
이거 왜 안 없어지노?
중컨 컷.
아, 대각빙 뭐야, 우리 거야?
아이고.
아, 뭔 렉이야, 이거.
우물, 우물.
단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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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체.
아, 이거 왜 안.
중으로 갔다.
각박, 각박!
잡았다, 잡았다.
아, 또 빙.
아군이
나이스.
이거 두 분이서 근데 지하만 계속 미세요.
승리하였습니다.
네, 내가 작게 쪽은 제가 볼게요.
아, 이거 왜 안 없어지냐? 아.
내 앞에 하나.
대각빙 하나 더.
작게 하나 컷.
나이스.
갑박빙 하나.
중빙, 중빙.
중울배, 중울배.
중울배? 아, 나 삥, 나 삥, 나 삥.
깜빡핑 하나.
중울배 하나 갔거든?
몰라, 나 삥.
아, 뭐,
중울배 안 보여.
야, 물탱 조심해봐.
중울배 안 보여. 중울배 안 보여.
작게 하나 더, 작게 하나 더. 야, 중울배 하나 패스했을 거예요, 그러면.
그치, 그치, 갑박 쪽.
중잡배, 중잡배, 중잡배.
중잡배, 중잡배.
잡았다.
갑박, 갑박, 갑박. 앞에 단처. 오, 아까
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이게 맞다.
나 저기 폭 두 개 까고 큰 가야겠다. 계속 하고. 대앞빙 하나.
대가핑 하나. 대가핑 길게 하나 더.
벙커 조심.
바로.
클라 작은 약하다. 클라 작은 약하다.
이거 뒷박빙 하나.
나 중으로 땡김. 나 중으로 땡김.
중패스, 중패스.
중으로 땡김.
나 삥.
나빙, 아.
울베핑 왔다. 울베핑. 울베핑 왔다. 울베핑 왔다.
작게 하나, 작게 하나. 작게 하나 컷.
지하나.
우물 온다.
지하 하나, 지하 하나.
공차에 뽑아놔. 공차에 뽑아놔.
아, 지하 양명.
나이스. 스나 조심.
스나.
지하 입구에는 안 보이고 지하 조심. 적배.
중잡배 쪽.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저도 폭으로 막으면 되니까 내가 적배를 먹는 게 훨씬 이득.
연막 하나. 대가핑 하나.
벙커발. 벙커 컷.
큰 조용하다.
나이스.
큰아핑, 큰아핑, 큰아핑.
하나 빙.
패핑, 패핑 하나, 패핑 하나.
큰 조심해.
갑박빙 하나.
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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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물.
갑박빙 하나.
오물에
우물짜, 우물짜.
야, 작게 하나.
폭 하나.
큰 데 간다, 큰 데 간다, 큰 데 간다, 큰 데 간다.
작게 박스, 작게 박스.
큰 데 간다.
아니 큰.
큰 들어간다니까.
아, 작게 둘, 작게 둘.
센스 개피.
야, 자골배 개피 하나 있어. 자골배 하나 개피.
갑박 안 보여?
센스 개피.
갑박. 갑박 필. 짤.
예, 둘 다 양 많이 나.
센스 개피. 둘 다 개피, 둘 다 개피, 둘 다 개피.
다 짝이야?
울배 조심, 울배.
예. 자골배랑 이거 그거예요.
왔다. 지나간 것 같다. 방금 소리 들렸다. 큰 울배 쪽.
있다. 왼쪽.
티 레피.
아, 작인데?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laughs> 놀배 지나간 것 같다.
나이스.
<laughs>
누구 소리지?